예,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지금 조호르바루에 와 있거든요. Semester break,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여름방학이에요. 여름방학이라 학생들이 한 구십오 퍼센트가 다 지방, 집으로 다 갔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조호르바루에 왔어요. 이 학생 만나러. 그래서 이 학생이 타밀 부모님, 할아버지 때부터 타밀 가족이었고, 그래서 아버지 어머니 타밀인이고, 그런데다가 또 어, 말라야 대학교 타밀학과의 사 학년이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타밀어를 잘 알고, 또 타밀학과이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공부도 훈련도 했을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학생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 비디오 촬영하는데, 오늘 이 비디오 촬영하는 목적은 제가 그동안 이렇게 발견한 그런 어휘들, 또는 기존의 학자들이 발견한 어휘들을 제가 집약해가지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렇게 인도 구자라트에서 논문을 발표한 게 있어요. 이게 아, 그 당시 고맙게도 연합뉴스 어, 김영현 기자님이 인터넷판에 이 내용을 좀 실어주셨는데, 이것에 나와 있는 그 한 삼백오십여 개 되는 어휘들을 이 학생한테 보냈어요. 이 학생한테 보고, 야, 너가 좀 신기한 말들 이 중에서 좀 관심이 가고 좀 새롭고 한 내용, 내용들이 있으면 뽑아봐라. 그래서 근데 우리 길게 뽑을 수는 없고 이게 비디오를 오래 촬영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한 삼십 개 정도만 뽑아봐라, 뽑아달라 그래가지고 이 학생이 뽑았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늘 이야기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두가 좀 길었는데, 먼저 이제 이 학생한테 간단하게 어, 영어로 어, 자신의 소개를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해 볼게요. Yeah, please briefly introduce yourself in English, please. Okay.
Hello everyone, I'm Thendral Murugayan. I'm a final year student at University of Malaya. I'm doing my Bachelor of Arts in Tamil Language and Linguistics.
Okay. 이 친구 이름은 덴드랄 무르가얀. 그러니까 덴드랄은 아, 이 친구의 이름이고 무르가얀은 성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름 먼저 쓰고 성 다음에 쓰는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는 우리가 한 단어 한 단어 어, 이 학생이 뽑은 단어를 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what is our first one? The number one word.
Okay, number one word is Manevi.
Manaibi. Why did you choose this word?
Manevi is um, we refer to wife.
Just looking the okay.
Um, I saw the Korean language also got similar, so that's why I choose Manevi.
Mm-hmm. 어, 일단은 비슷한 말을 먼저 뽑은 것 같아요. 발음이 비슷하거나 뜻이 뭐 거의 비슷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가 해당하면 뽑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여성이고 해가지고 이 마나이비를 뽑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마누라 있잖아요. 마누라.
What does it mean, 마나이비, actually?
Manaivi is wife.
What?
Uh, wife that we use in standard word, standard Tamil.
오, 오.
Manaivi.
그러니까 마나이비는 그냥 그 표준 타밀어에서 와이프, 아내를 가리킨대요. 또 is there any extra meaning uh, in 마나이비?
Uh, no, single meaning.
어,
Like uh, you refer your wife, like you are addressing her to someone.
어, 어. 아, 굉장히 공식적인 말이고 함부로 쓰는 말은 아니죠.
Uh, like she is my Manaivi.
이쪽이 제 아내입니다. 이렇게 할 때 쓴다는 거예요. In the end, 마나이비, like this, right?
Mm, yes, yes.
Okay. What's the our next second one?
Second one is Kanni.
간니.
Yes.
예, 우리나라 말에 갓나라는 말이 있잖아요. 갓나라는 말은 계집아이, 그러니까 여자아이를 약간 낮잡아 부른 말이기도 한데, 그 다음에 좀 갓난아기도 얘기하기를 하죠. 근데 what does it mean, Tamil?
Okay, Kanni is a young girl, young lady.
음, 음.
Uh, and then there is another meaning where uh, it's called for virgin girl.
아하. 그래서 yeah, is there a, a festival uh, for 간니, right?
Yeah, yeah. There are Kanni Pongal, uh, which we celebrate on the third day of our Pongal uh, festival.
음. 아하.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공식적인 언어냐면, 낱말이냐면, 우리가 퐁갈 축제가 있어요. 퐁갈 축제에서 세 번째 날이 간니 퐁갈이래요. 그래서 이제 결혼하지 않은 어린 여성들을 위한 퐁, 축제 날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그날의 이름이 간니 퐁갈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사회적으로 굉장히 공식적인 말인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갓나 그러면 약간은 어린 여성을 낮잡아 부를 때 썼던 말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 문화적 차이에 의해서 약간 의미가 변화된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what's number three word?
Number three is Sanam.
사남.
Yes.
한국의 사람과 아, 타밀의 사남이 굉장히 비슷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고요. 아마 아, 덴드랄 학생도 그래서 아마 뽑은 것 같아요. What's the next word?
Ah, the Ejamani.
에자마니.
Yes.
오케이. 우리말에 아주머니 있잖아. 아주머니. 아주머니가 어 뭐죠? 정확히 결혼해서 좀 아이들이 있고 하여튼 그런 여성을 아주머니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타밀에 또 에자마니가 있어요. What does it mean?
Ejamani is a female honor.
Female owner.
Honor. Yes.
Okay. Just a married girl, married woman.
So, um, sometimes it's for the when we say Veetu Ejamani, it refers uh, a married girl.
음. 아.
But when in single word Ejamani, it shows the ownership of a female.
음. 자, 약간 의미 변화가 있는데 타밀에서 에자마니는 재산을 갖고 있는 여성을 나타낸대. 근데 만약에 아, 그러니까 와이프로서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여성, 낳은 여성을 가리킬 때는 வீட்டு எஜமானி라고 한대. வீட்டு가 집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집의 எஜமானி인 거예요. What's the next one?
Kuruttai.
குரட்டாய்.
Yes.
오. 자, 우리 한국어에 코골이가 있잖아요. 코골이. 코골이가 명사거든요. 근데 이 코골이는 코와 골다의 명사형인 고리가 합쳐진 거예요. 코골이가. 그래서 그냥 한 단어가 돼버렸어요. 합성어가. 그러니까 정확히 하면 nose snoring이 되는 거죠. What does it mean, குரட்டாய்?
Yes, snoring.
Snoring. There's nose snoring.
Yes, snoring. Yes, kurattai.
Yeah. Yeah. 그러니까 이게 아, 똑같은 명사예요. குரட்டா이인데 우리는 코골이잖아요. 근데 이제 정확히 비교해 보자면 குரட்டா이다 그러면 우리 골다의 고라고 비슷한 것 같아요. 같은 어떤 비슷한 보편적 문화적 맥락에서 나온 건지 아니면 두 언어 사이에 교류가 있어서 나온 건지는 좀 더 한번 조사를 해봐야 되겠다. 오케이, what's next one?
Next one is mamisam.
மாமிசம்.
Mamisam.
오케이. 자, 이거 뽑은 것은 한국말에 몸이라고 있잖아요. 몸. 타밀에 மாமிசம்이라고 있어요. மாமிசம். What does it mean?
Yes, uh, whatever thing uh, that is a living thing, got uh, flesh and blood, we refer that it is a mamisam.
음. 음. மாமிசம். 그러니까 타밀어에서도 역시 어, 동물이라든가 사람을 가리키는데 살아있을 경우에. 그, What's next one?
What do you think? <laughs> Kudil.
குடில்? 네, குடில்.
Yes.
오케이. 자, 어, 다음 단어는 제가 굳이 여기다 뽑아놨던 것은 구들인데요. 구들. 타밀어에 구딜이 있어요. 근데 이걸 그러니까 한국어, 드라비다어와 한국어의 유사성을 연구하는 모든 학자들이 다 뽑아놨어요. 이 단어를. 예를 들어서 천구백오 년에 처음 쓴 그 헐버트 박사도 뽑았고, 그 다음에 어, 클리핑거 교수도 이걸 뽑아놨어요. 그러니까 이걸 안 뽑을 수가 없죠, 제가. 근데 정확히 따져보면, 자, what does it mean?
Okay. Kudil is a small hut. Uh, it is like a small house for the village people. They will build um, kudil to stay in there.
음, 음, 음. What is our next word?
Pudu.
புது. 자, 이것은 우리말에 풋과일 있잖아요. 풋과일. 풋하면 아직 익지 않은 이런 말인데, what does it mean, Tamil?
Okay. Pudu is new. New thing.
New.
Uh,
발음상은 똑같아요. 푸두를 한 단어로 줄이면 풋이 되거든요. 예. 근데 사실 new라는 말 속에는 fresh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덜 익은이라는 말이 있어요. 설익은. 과일도 처음 나오면 어때요? 아직 설익고 다 안 익잖아요. 어. 제가 푸두가 혹시라도 익지 않는 과일을 가리킬 수 있느냐 그랬더니 아, 아니다. 이건 무조건 new, 새로운 이었을 때 가리킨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 고대 시기에는 어, 이렇게 그렇게 썼을 수도 있겠어요. 우리 한국말처럼. 자, what is our next one?
Malai.
말라이.
Yes.
이 한국말로는 이게 말랭이가 있어서 뽑은 건데요. What does it mean? 하면 mountain.
Malai is mountain. Yes.
Uh, does it refer to a hill or a mound?
Yes, hill. Malay. Malay. Um, it's not a like not a small one. Like it's a big one.
음. Big one?
Is Malay. If it's small, it's another word. Kundru.
군드루.
Mm.
음. 뭐야, 우리나라 말에 구릉이라는 말이 있죠? 군두루, 구릉. 뭐 구릉이 한자어이긴 하지만 비슷하긴 하다. 그러니까 자연지형을 가리키는 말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어, 공통점이 있는 단어들이 존재한다. 자, 그 다음에 What's our next one word?
Um, tan or tani?
단단히.
Tan.
Actually, a dan in Korean is from Chinese letters, not Chinese uh, language.
Oh,
Chinese language and Chinese letter is a little bit different.
okay.
자, 단, 단이 이게 한자말에서 온 거잖아요. 아, 예, 호단 이 말을 제가 거기서 우리 갖고 온 건데 타밀어에도 똑같은 뜻으로 쓰고 똑같은 발음이 나는 게 있어요. 단, 단이. What does it mean?
It's like self.
Self,
Mm. Tan is self. Tani is alone.
alone.
Yeah.
오케이. 어, 제가 뽑은 단어 목록 중에도 한자어, 한국어, 타밀어 이런 연관성이 있는 단어 목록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고대 시기부터도 우리는 끊임없이 언어적인 사, 어, 사이에서도 교류를 해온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Uh, what is our next one?
Um, Mottam.
못담. 예, 못담. 못담이 있어요. What does it mean?
It's not muttam.
아, 못담.
Mottam.
못담.
Mottam is total.
Total.
If it is muttam, it's kiss.
아, really?
Yes, mo.
아, <clears throat> 우리말에 모둠이라고 있잖아요. 모둠. 모둠하고 못담하고 뜻 똑같아요. 그 다음 핵심 의문도 다 똑같아요. 네, 모둠. 모둠이 순 우리말일 줄 알았는데 아니다. 어쩌면 타밀어에서 온 것일 수도 있고 아니면 같은 말을 공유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뽑았고 이 학생도 그게 신기해가지고 뽑은 것 같아요. 자, what is our next one is
Next word is and.
and, and. 이게 참 웃긴 게 이게 책에서 배우면 이게 정확히 발음상 글자로 발음하면 안두예요. 분명히. 모음 끝에 우가 있어요. 책으로 공부하면 한 사람은 안두예요. 근데 이 모음 우라고 써놓고 타밀인들은 이걸 절대로 우로 안 읽어요. 으로 읽어요. 안두, 안두. 우리말에 또 역시 한자말에서 온 거 연도 있잖아요. 연도. 똑같아요. 뜻도. 예, 그러니까 과연 연도라든가 단이라든가 이런 말들이 한자에서 온 건가 아니면 타밀어에서 온 건가 그런 것들도 한번 더 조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What is our next one is 날짜, day를 가리키는 말이 날이다.
நாள்.
날. 똑같아요. 날, 날. 이 시간을 가리키는 개념이 똑같은 거죠. 자, 그 다음에 What is our next one is நாளை, நாளை,
நாளை. Yes. நாளை is tomorrow.
Tomorrow. 내일, 내일하고 비슷해가지고 해놓은 건데 내일이 올내자에다가 날일자, 그래서 내일. 그래도 하여튼 한자어와 한국어와 그 다음 타밀어와의 연관성 얘기할 수 있는 거죠. நாளை. 오케이, what's our next one?
Next one is இசை.
இசை.
Yes.
오케이. 자, 우리말에 이서라는 말이 있어요. 이서. 근데 இசை는 타밀어 맞다지.
It is music.
Music.
Yes.
Is there any verb meaning in it? இசை?
Okay, இசை we can tell people like um, இசை the violin.
음.
Okay, uh, இசை is the verb when we used to ask someone to play a musical instrument.
어허.
Uh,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또 다른 어, 뜻이 뭐가 있냐면 타밀어 사전에 이게 서로 잇다라는 말이 있어요. 잇다. 어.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말에 이서라는 말이 있잖아. 야, 이서 봐라, 이서. 아마도 우리말에 이사이가 음악이나 악기 연주와는 직접 연관되지는 않지만 이사이, 이사이라는 말과 이서라는 말이 또 동사의 뜻으로 통하는 면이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예전부터 음악이 어, 사람의 마음을 잇는다 이런 뜻으로 해서 아마 뭐 그렇게 한국어에서 갔든 타밀에서 왔든 해서 교류가 있었지 않을까라고 제가 짐작해서 이거 뽑은 거예요. 오케이. 자, what is our next one?
Next one is பண்.
빤.
பண் is related to இசை.
음?
Uh, பண் is uh, one kind of um, the process of making the இசை.
음.
Uh, பண் is for like um, you are preparing the notes.
음.
Mm, like that.
아, 오케이, 오케이.
Maybe I think right. You just now said is iso, iso.
이서, 이서. 음.
It is like linking, right?
Yeah, right, right.
Yeah, maybe it's linking the musical uh, notes, which makes the இசை.
음. 오, 오.
Maybe.
<laughs> 오케이. Good guess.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 다음 말이 판이거든요. 판. 우리말에 판소리 있잖아요. 판소리. 이제 판이라는 거야, 판. 우리 판이 벌어졌다 이런 말이잖아요. 뭐 연극판 무슨 판 할 때 판이 벌어졌다. 그런데 아, 타밀어로 판은 말 그대로
One is one um like one thing in the இசை. Like you are making um the the process of இசை. பண் is one um one like one element in the இசை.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아마 판소리도 어, 이 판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판이라고 했을 때 음악이 꼭 들어가는 경우에만 판이라고 썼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또 한번 생각도 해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What's our next one?
Oh, manjal.
먼저.
Uh.
우리말에 먼저라는 말이 있잖아요. 먼저. 먼. 먼저. 그러면 앞에 in front of. 이렇게 먼저 가세요. 야, after you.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먼저 할 때 타밀에 문이 있어요. 문. 그게 똑같은 뜻이에요. 먼 문.
Moon.
타밀어에 어 발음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또 비슷한 이거 시간 가리키는 말 중에 하나가 What's the next one?
Appuram.
아뿌람. 아뿌람이라고 있어요. 아뿌람 what does it mean?
Afterward.
Afterward. 오케이. 앞으로 이런 말이에요.
Appuram.
근데 타밀어에 이것을 아프람을 그냥 앞으로라고도 해요. 똑같이. 뜻도 똑같아요. 우리 앞으로라는 말이 있잖아요. 앞으로. 물론 우리는 앞에다가 으로가 붙어서 앞으로가 됐겠지만 타밀어에는 아프람도 있고 이것을 colloquial에서는 앞으로라고 한다.
Uh, Appuram.
앞, 앞으로. 어, 오케이.
Yes.
그래서 야, 앞으로 한번 또 보자. 좀 이따 보자. 그럼 அப்புறம் பார்க்கலாம், அப்புறம் பார்க்கலாம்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Yes.
Right? <laughs> The next one is 뚫.
Yes, tul.
예, 뚫. 자, 다음 타밀어 단어는 뚫인데 뚫. What does it mean?
Tul is jump over, leap.
음.
In the joy moment, tul.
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니까 아마 신기해 지금 활짝 이렇게 뛰는 거죠. 좋을 때. Is it right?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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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뚫이라는 말이 있는데, 아, 우리 한국에 뛰다 있잖아요. 뛰다. 펄쩍 뛰다. 뛰다, 뛰. 뚫. 똑같잖아요. 뚫. 예. 그 다음에 한국말에 뚫다 있잖아요. 뚫다. 뚫. What is that in Tamil similar to 뚫?
Jump.
뚫 means drill or pierce.
Oh, the tulai.
뚫라요.
Tulai.
뚫라 있잖아요. 타밀어에도 한국어의 뚫과 비슷한 뜻과 음을 가진 게 뚫라이예요. 뚫라이.
Tulai, yes.
뚫다라는 말이에요. 똑같아요. 예, 뚫라이. 오호, so surprising. 그 다음에 또 하나 똑같은 게 있어요. What does it mean? 뚜람. 뚜람.
Duram is distance.
Distance.
Yes.
먼 거리 뚜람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말에 떨어져 있다 있잖아요. 떨. 떨과 비슷한 말이 타밀에 또 있어요. 또라이브.
Yes.
똘. 예. 그러니까 이 떨어져 있다는 또라이브나 또는 거리라는 말 뚜람과 다 연결할 수 있는 거죠. 음도 뜻도. 오, 예. 그래서 뽑았어요. What's our next one?
Next one is wa.
와. 오케이.
Wa means welcome, come.
네.
Like tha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말의 와는 오다의 명령형이죠. 명령형. 근데 아, 오하고 와는 뭐 얼마든지 어, 발음 변화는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뜻도 비슷하고 용법도 비슷하다. What's our next one?
Kala.
가라. What does it mean?
The plowing.
아, plowing. 오케이. 자, 다음 말 우리말에 갈다라는 말 있잖아요. 갈다, 갈. 그래서 밭 갈다, 논 갈다 할 때, 갈다 할 때 갈이 있는데, 타밀어에서 이 plowing, 쟁기로 가는 걸 가라라고 해요. 가라. 그러니까 가라에서 갈. 그래서 농업 어휘로 똑같은 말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 what do you call the unhusked rice in Tamil?
Rice.
예, rice.
Arisi.
아리시, 아리시라고 하잖아요. 봐봐요. 우리말에 알곡이 있죠. 알곡. 그러니까 알이 곡식이에요. Grain. 이거 알이 씨라고 했잖아요. 씨. 알과 씨가 어쩌면 아리씨에서 나왔을 수도 있어요. 예. C means in Korea seed.
Oh, seed.
Yeah.
Oh.
R means in Korea husked rice or husked grain.
Oh.
어, 아리씨, 오케이?
Oh, okay, okay.
타밀어에 사리가 있어요. 사리. 오케이? What does it mean?
Okay, sali is an ancient word which used for the nil, the um paddy in the hull.
Uh-huh. 어. 어허. 오케이. 타밀어에는 이 학생이 말하기에 이게 고대 어휘 같다. 근데 우리는 쌀하면 어떻게 돼요? 쌀. 경상도 사람들은 살이라고 그러잖아요. 살. 그건 우리는 unhusked rice, we call it 살, 쌀.
Sal.
어, 살, or 살, or 쌀.
Oh.
살이 can be 살 in one syllable, right?
Oh, okay, okay. Sal. Mm.
근데 타밀어에서는 이거 탈곡 안 한 거, 안 바뀐 거, 안 벗긴 것을 살이라고 해요. 한쪽은 아예 그 껍질 안 벗긴 걸 살이라고 하고, 우리 한국어에서는 껍질 벗긴 걸 살이라고 하잖아요. 쌀, 살. 예. 그래서 어, 하여튼 경상도나 전라도의 사투리 속에 해안가니까 아무래도 타밀어가 더 많이 들어있었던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Okay, what's the next one?
Next one is pari.
Body. What does it mean?
Okay, pari we can take few meanings.
Mm-hmm.
One pari is kudirai.
음.
Kudirai means horse.
Yeah, yeah, yeah.
Is it same in Korea also?
No.
<laughs> Okay.
<laughs> 바리를 뽑은 거거든요.
Uh,
소나 이 동물을 살, 셀 때, 특히 소나 말을 셀 때 사투리에 쓴 거는 마리를 우리는 바리로 썼어요. 바리. In Korean dialect, when we count a horse, 어, we usually use 마리.
mm-hmm. Oh my.
그래서 마리 쓰는데 우리 사투리에서는 바리라고 했어요. 한 바리, 두 바리. We are used 바리 when we count uh, cow or horse.
Oh. <clears throat> சாப்பிடு.
What's our next one? 사피드. 타밀어하고 한국말에 농사만 관련, 먹는 거와도 관련된 게 많아요. 타밀어에서 그냥 먹다의 일반적인 표준어가 사피드예요. 사피드. 근데 타밀어의 사는 사피도 다 들어오면 한 다음에 자피두, 차피두 세 가지 발음이 그대로 있어요.
Mm.
어, 자음 하나에 이스라는 자음 하나에 시옷, 지읒, 치읒 그대로 지금도 다 쓰여요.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하여튼 우리말에 잡수다가 있잖아. 잡수다. 예, 잡이 그거고 수다는 아마 수는 시옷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 그 높임말. 그러니까 잡, 잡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높임말이죠. 어, 잡수다 in Korean is honorific expression.
Oh, honorific.
Uh, yeah, elder person or superior person is something we uh, express that kind of uh, he or she uh, 잡수다.
Oh, 잡수다.
어, 잡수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게 높임 표현이잖아요. 근데 타밀에서는 이게 그냥 보통 표현이에요. 보통 표현. It's common 표현, common expression, yeah, common expression.
Yes, common. Mm.
오케이. 보통 근데 또 하나 웃긴 게 우리말에 진지 있잖아요. 진지. 진지란 말이 상당히 높임말이잖아요. Yeah. 진지 in Korean is uh, is an honorific expression uh, to uh, refer meal for superior person or elder person.
Oh. Oh. Mm.
진지, 진지.
Din.
But what does it mean, din in Tamil?
Din.
음, din.
Oh, tin.
Din, okay.
Okay. Tin is uh we use for the animals.
음, 음,
Tin. Um, மாடு புல் தின்னுச்சு like that.
음.
Uh, but we don't use tin for people. Uh, it is a disrespect manner.
아하. 아, 그 웃긴 거 봐봐요.
Uh,
우리말의 진지는 높임말인데 타밀에서는 이건 낮은 말이에요. 낮춘 말. 근데 사전에 찾아보면 그래서 이게 낮춘 말이고 정식 밥을 먹지 않고 사람들한테 쓰는데 간식, 그냥 불필요한 걸 먹을 때 군것질 할 때 딘을 쓴대요. 오케이. What's our next one?
மழை.
마라이. What does it mean?
மழை means rain.
Rain.
Yes, rain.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말에 물이 있잖아요. 물. 하여튼 물의 어원에 대해서도 뭐 북방기원설 뭐 많이 있어요. 그런데 하여튼 타밀에도 마라이가 있다. 마라이, 말, 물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사실 물의 기원은 비죠. 뭐 비. 비가 없었을 때는 우리가 뭐 어디서 물을 찾아요. 오케이.
Okay, what's our next one?
Next word is pei.
Pay. Pay요, pay. B. 저도 이거 많이 얘기했죠.
Pei.
B. Uh, in Korean is B.
O B.
Yeah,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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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Pay. Pay는 아, 타밀어에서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거든요. 근데 pay B. 여기 자연적인 것도 말아의 물 비슷한 거 많이 있죠. 예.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what's the next one?
Next one is sarbam.
Sarpam. 아, 이거 참 웃긴데. What's the general uh, snake in Tamil?
General snake in Tamil is pambu.
Bamboo.
Yes.
What's sarpam?
Okay, sarpam is we are referring to one kind of snake.
어허.
Uh,
그러니까 bamboo는 일반적으로 뱀 일반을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살뱀은 제가 왜 뽑았냐면 한국에 살뱀이라고 있어요. 살뱀. 뱀의 한 종류인데 살뱀이라고 있거든요. What's our last one?
okay. Last word is teru.
대루.
Yes, teru means street.
Street.
Yes.
어, 이것도 이제 한자어하고 타밀어 한국어의 연관성을 제가 얘기하려고 갖고 온 건데, 타밀나두가 맨 그 도로 표시하면 대루 써있어요. 대루. 어, 그래가지고 우리 타 한자말 중에 대로 있잖아. 대로.
Teru.
근데 타밀어에서는 그대로 그냥 대로가 road예요. 근데 이제 한자말 대로는 사실 한자말 대로도 차가 다닐 수 있도록 크게 만든 길이죠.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지금 한 서른 개 정도의 아, 단어쌍을 가지고 이야기해봤습니다. Uh, what is your impression uh, about the uh, similar word pairs between Korean and Tamil?
Okay, I think there are so many similar words from Korea to Tamil.
음, 음,
Maybe my my interpretation is uh, on ancient time, I think Korean people and Tamil people may live together.
음, 음. <laughs>
So that's why their languages are so similar. Uh, or maybe there are what yes, maybe culture, or maybe they have do many business to Korea land.
아하, 오케이, 오케이. Cultural interaction is also there wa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h, I think that's the reason for the similarity.
어, 오늘 어, 이거 같이 촬영 기회를 줘서 저는 어, 아주 말라야 대학교 타밀학과 정통 타밀어를 공부한 학생과 이걸 이야기해보고 또 이 학생이 이걸 이런 내용을 공유해서 앞으로도 한국어와 타밀어의 유사성 또는 연관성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인드루 உங்களுக்கு ரொம்ப நன்றி.
உங்களுக்கும் ரொம்ப நன்றி.